자, 골든볼을 짜줄 건데요. 골든볼은 보통 장식할 때 많이 쓰이는 꽃이고요. 자, 이렇게 약간 통통하게 위로 올라오는 모양을 좀 해주실 거예요. 라즈베리랑 방법이 똑같은데 골든볼 같은 경우에 약간 두상으로 생각해 주시고 라즈베리 같은 경우에는 피라미드 모양 생각해 주시면 돼요. 계속 얼렸다 풀었다 반복해서 크림을 쓰다 보니까 물이 좀 많이 생겨요. 그리고 여러분들 하실 때는 보통 커플러 이용해서 쓸 건데 커플러 풀러주고서 이렇게 짜주면 선생님 짰을 때보다 더 수월하게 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골든볼 모양 밑에부터 이렇게 원형으로 진주짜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잡거나 어느 방향으로 돌리거나 무관해요. 단지 어느 각도에서 봐도 동그랗게만 있으면 돼요. 골든볼이 뭔지 네이버나 구글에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꽃을 알고 짜야 그 모양이랑 가장 유사하게 나오거든요. 물이 좀 많이 나오네요. 냉장 보관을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차가워지다 보니까 수분을 머금고 팽창을 했다가 이제 녹으면서 계속 흘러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골든볼.
여러분들 짤 때는 모양이 조금 망가질 가능성이 높아서 유산지에 짜서 얼릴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지금 혼자 하니까 이렇게 바로 짜도록 하고 있습니다. 골든볼 모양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두상 모양으로 해서 만약에 짜다 못생겼어 그러면 이렇게 펼쳐주고 또 짜주셔도 돼요. 이렇게 한 개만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짠 거 토대로 올려볼게요.